국무회의 결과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오늘 제27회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정치적 상황이 바뀌어도 국민의 일을 대신하는 국무위원의 본질적 직무는 바뀐 적이 없다며 최선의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내일이 6.25 전쟁 발발 75주년임을 주지하며 공동체를 지키는 안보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싸울 필요 없는 평화의 상태가 최상이며 안보와 경제의 밀접함이 이미 우리의 현실임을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특별한 희생을 치른 분들에게 충분한 보상과 대우가 있는지 살필 것을 재차 당부하며 물가, 민생, 경제 안정 대책에서 취약계층에 대한 세심한 배려와 관심이 필요하며 공직자의 태도가 중요한 결과적 차이를 빚어냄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대통령령안 24건, 일반 안건 1건 등을 심의 의결했고 지난 국무회의 시 수년되었던 6개 부처의 업무 보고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심의 의결된 안건 중 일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중동 사태에 따른 물가 안정 및 민생 회복 지원 필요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일부 유류세와 개별 소비세 인하 등 할당 관세를 연장하는 개별소비세법 시행령 개정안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그 외에도 노년층의 안정적인 소득 확보를 지원하기 위해 사망보험금의 유동화로 지급받는 연금 수령액에 대한 비과세 요건을 규정하는 소득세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과 제주도 여행객의 편의를 제고하기 위해 주류 면세 범위의 병수 기준을 삭제한 제주특별자치도 여행객에 대한 면세점 특례 규정 일부 개정령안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어 진행된 각 처와 위원회별 현안 보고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회의에서 지시했던 내용이 부처 차원에서 검토됐는지 꼼꼼하게 물으며 진행 상황을 점검했고 부처장들의 의견을 경청했습니다. 이어 단일 부처에 매이지 말고 부처 간 협의로 해결책을 찾되 조정이 되지 않으면 대통령에게 꼭 알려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참가자들의 좌석이 매번 바뀌는 이유가 뭔지 물었고 직제에 따른 자리 배치라 부재자로 인해 매번 바뀐다는 답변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직제별 좌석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늘 자기 명패 찾아 헤매지 않느냐며 농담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Q&A 받겠고요. 오늘부터 쌍방향 촬영해서 KTV 통해 생중계됩니다. 그래서 KTV 빼고 다른 언론사는 지금 잠깐 촬영 멈춰주시고요. 당분간은 KTV를 통해서만 중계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10초 정도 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질문하시죠. 매번 드시는 분만 드시니까 그래도 오늘 조금 색다르게 저쪽에 먼저. 네.
네, 안녕하세요. YTN 홍민기입니다.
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대통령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에게 국민 눈높이에 맞는 방송개혁안을 가져오라고 하셨다는데 이것이 사실인지, 또 이재명 정부가 생각하는 방송개혁의 방향은 어떤 것인지 여쭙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인용 그대로 생각이 나지는 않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방송통신에 관한 특별한 안이라기보다 이미 제출되어 있는 여러 방송통신과 관련된 법안들 그런 것들을 검토하고 한편으로 또 더 나은 사회적 합의가 있는 법률안들이 있으면 충분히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합의나 혹은 협의의 계제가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특별한 어떤 방향성을 제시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고 있는 상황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한국경제TV 전범진입니다. 송미령 장관께서 오늘 국무회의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제 유임 이후에 뭐 여러 농민단체들이라든지 여당 내부에서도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관련해 가지고 혹시 뭐 장관께서 오늘 관련해서 발언한 게 있는지 아니면 혹은 대통령께서 뭐 당부하시거나 언급하신 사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대통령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송미령 장관이 또 사회적인 충돌 혹은 이해관계에 있어서 다른 의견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이제 유임된 장관으로서 들어보고 그 부분에 있어서 갈등을 조정하는 데 있어서 직접 역할을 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고 제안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수긍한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그 유임 결정까지는 대통령실에서 한 거지만 그 이후엔 또 그 갈등 조정의 기능과 역할 또한 또 내각에 임명된 혹은 내정된 분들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봅니다. 네.
예, 매일경제 성손입니다. 오늘 대통령님께서 모두 발언에서 좀 물가 안정 부분을 좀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요. 좀 구체적으로 좀 논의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대통령님께서 비공개 국무회의에서 물가 안정 관련된 뭐 당부나 지시사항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통령령안 24건 중에 탄력세율과 할당 관세 관련 부분은 물가 안정과 민생 회복을 위해서 좀 긴급하게 안건으로 올라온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국무회의 내용에 어느 정도 이미 반영이 되어 있고 이런 법안들이 올라온 이유도 지금 질문하신 것과 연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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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하시죠. 네.
예, 머니투데이 이영광입니다. 연일 고생 많으시고요.
네.
대통령께서 회의 중에 단일 부처에 매이지 말고 부처 간 협의로 해결책을 찾되 조정되지 않으면 대통령에 꼭 알려달라. 요게 어떤 맥락에서 나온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이를테면 식약처 보고를 받다가 나온 이야기인데요. AI를 만약에 통해서 뭔가 좀 더 일의 원활한 그 진행을 빠르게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건 반드시 또 이제 식약처만의 문제는 아니고 다른 부처들과 협의를 통해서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행정부의 일이라는 게 단일 부처만으로 끝나는 일이라기보다 다른 부처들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부처와 협업으로 빠른 진행을 하되 만약 부처 협의가 잘 안 된다면 꼭 보고해달라 이런 의미였습니다. 네.
네, 채널A 홍지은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직제별 좌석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방금 얘기하셨는데 그럼 앞으로는 이제 국무위원들이 직제별로 앉지 말고 자유롭게 앉아라 이런 취지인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김민석 국무총리 청문회가 진행 중인데 이제 대통령실에서도 문제 없다고 판단을 하시면 이번 주 안에 뭐 표결에서 임명 절차까지 마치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국무총리 내정자에 대해서는 계속 인사청문회가 진행 중 아닙니까? 인사청문회를 마저 지켜보고 나서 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국무회의 자리 문제 같은 경우는 부재자 자리를 비워두지 않는 게 관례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매번 부재자가 생기거나 하면 혹은 차관이 대리 참석하거나 하면은 매번 이렇게 회의 자리가 바뀌더라고요. 명패와 함께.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 농담과 섞어서 국민들한테는 이게 누가 어디에 위계에 따라서 자리를 앉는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근데 이 부분 역시도 또 회의 체계의 일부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안을 하셨고, 만약에 나중에 사후 교정이 된다 혹은 수정이 된다고 할지라도 좀 논의를 거쳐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기 제일 뒤에.
네, 국제신문 정유선 기자입니다.
네.
대통령께서 오늘 국무회의 때 해양수산부 연말까지 부산 이전 완료하라고 검토하라고 <clears throat> 지시했다고 알려졌는데 대통령의 발언을 좀 소개해 주실 게 있으시면 부탁드리고, 또 새 건물 짓지 말고 임대 방식을 검토하라고 하신 게 좀 먼저 이전을 시작하라는 의미신지 아니면 진짜 신청사는 건립하지 말라는 의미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매체랑 성함 다시 한번 말씀 주시겠습니까?
국제신문 정유선입니다.
아, 네네네. 해양수산부 이전은 이미 공약사항으로 여러 번 언급을 했던 부분이기도 해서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되도록 빠른 이전에 대해서 방법을 알아봐 달라라고 얘기했고, 해양수산부 장관은 여러 부분에 있어서 A부터 Z까지 답은 준비되어 있다라는 대답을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점검을 해보기로 했고요. 말씀드린 내용과 이러한의 과정에서 부지, 건물 이런 식으로 너무 순차적인 진행을 할 때 일이 늦어질 수 있으니 그런 부분보다는 만약에 갈 수 있다면 그 건물의 형태나 양도 형태 이런 것들은 굳이 신경 쓰지 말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네.
네, 프레시안 박정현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30일 기념 기자회견 기자간담회 진행하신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사실관계 확인 부탁드리고 맞다면 어떤 취지로 진행하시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게 누구한테 누가 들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취임 기자회견은 30일이라고 못 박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기자회견을 국민들의 의견과 그리고 한편으로는 국민들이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에 대한 일종의 수집 기간을 끝내서 언젠가 계획은 되어 있고요. 근데 이게 딱 30일이다라고 못 박은 적은 대통령실에서는 없습니다. 근데 기자회견은 있을 것이고 그런 부분에서 확정이 되게 되면 일자, 그러니까는 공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30일 취임 기자회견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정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한국경제신문 김형규 기자입니다. 지난 9일 국무회의에서 라면값이랑 닭고기 값 언급하시면서 가공식품 물가 대책에 대해서도 지시를 하셨는데요. 오늘 그 심의 의결한 내용에는 이 가공식품 물가에 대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서 관련해서 이 논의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알기로 오늘 회의 중에 그럼으로 해서 수입 관세 부분에 있어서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고등어 할당 관세도 2025년 12월 31일까지 신규 적용하고 계란 가공품 할당 관세도 적용 물량 확대를 하는 이런 부분들로 어느 정도 조금 반영은 되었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물가 관련된 연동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인 대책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고생 많으십니다. 아시아경제 임철영 기자입니다. 일단 첫 번째 지금 위성락 안보실장님이 나토 가셨는데요. 참석하는 회의나 어떤 일정 확인이 좀 가능하면 좀 말씀 좀 해주시고요. 관련해서 오늘 국무회의에서 그 새벽 사이에 상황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중동 관련한 발언들 또는 금융시장이나 자본시장에 대한 언급들이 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그 외교안보 관련된 내용은 중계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여기서 특별히 그럼으로 인해서 드릴 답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일정에 대해서 드릴 답은 없고요. 그리고 중동 및 그 환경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는 모두 발언에서 말한 게 거의 대부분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마지막으로 여기 왼쪽 받고 끝내겠습니다. 네.
네, 오마이뉴스 이경태 기자입니다.
네.
다른 게 아니라 그 송미령 장관 관련해서 어제 그 국민추천제에 이름이 포함됐다라고 했는데 일전에 대변인께서 말씀하실 때 추천 사유 정도는 소개해 줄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관련해서 추천 사유를 저희가 들어보지 못해서 노동부 장관과 농림부 장관에 대해서는 추천 사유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제 인사 발표할 때 그 비서실장께서 말씀하신 인사의 이유에 이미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러니까 인사추천제에서 따온 내용이라기보다 그 설명 안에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송미령 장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국무회의에서 대부분이 업무에 대해서 조금은 사의를 제출한 이후였기 때문에 첫 번째 국무회의는 조금 소극적이고 조금은 비구체적인 답들이 많았던 반면 송미령 장관은 상당히 구체적으로 대통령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고 그리고 한편으로 어떤 국정 방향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고 이 부분에서 적극 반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안도 가지고 왔던 장관으로 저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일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현직 국무위원으로 판단하신 게 아닌가, 이건 짐작을 좀 해보고요. 그러나 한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관은 또 임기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국민 여론과 한편으로 국민들이 요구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우리 이제 임명권자의 뜻 이상으로 임명된 분의 혹은 유임된 분이 어떤 식으로 적극적으로 대민 행보를 하고 국민주권 정부답게 국민들의 불만 사항이나 요구에 어떻게 응하느냐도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질문하신 분은 이제 그만하시고요. 아까 이제 질문 안 하셔도 되나요? 안 하셔도 되나요? 네, 네. 괜찮아요? 네, 네, 네. 마지막 질문 듣고 가겠습니다.
아, 네, 아시아투데이 홍선미입니다. 그 위성락 실장이 이제 어제 출국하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대통령께서 관련해서 좀 당부 말씀 같은 거 하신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특별히 없었던 것으로 기억납니다. 네, 네. 그리고 외교안보 관련해서는 아마 지금 공개된 그 백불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별 내용은 없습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 관계자라고 꼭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실명대로 밝히셔도 괜찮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네, 비서실장님이 오시던 수석님들이 오시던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바뀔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차피 지금 이게 녹화로 나가는 부분이잖아요. 일단 뭐 대변인 발은 대변인 발로 나가도 됩니다. 네, 그럼 여기서 질의응답 끝내겠습니다.